최순실이란 이름을 처음으로 세상에 예, 선보였다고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되나요? 내놓은 분입니다. 예. 안민석 의원이 뭐 이렇게 큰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를 상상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최순실이라는 사람 때문에 승마협회가 쑥대밭이 되고 있다는 내용을 교육부 차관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안민석 의원의 오늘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지요. 예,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님 나와 계세요.
네, 안민석 의원입니다.
예, 굵직굵직한 고비를 우리가 많이 넘겼습니다만 오늘 아침, 오늘 아침의 소회는 좀 더 남다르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먼저 이제 촛불로 세상을 바꾸신 국민들께 감사드리고요.
예.
이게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입니다.
음.
많이 아쉽죠. 여전히 진실이 반의 반 정도 밝혀졌을까요?
음.
특히 은닉재산은 지금 전혀 손도 못 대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저는 지금 소회를 말하기에는 이르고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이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제 소회를 대신하겠습니다.
반의 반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이 무기농단이 다루지지 않았다는 것은 참 아쉽고요.
무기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뭐 군수비리 같은 거 말씀.
저는 최순실 씨의 국정농단 핵심은 이제 돈 때문이라고 보는데요.
예. 예, 예.
과연 무기에 손을 대지 않았을까, 최순실 씨가.
음. 그 대정부 질문에서 이천십사 년 사월이었어요. 대정부 질문에서 공주승마 특혜 의혹 처음 제기하실 때만 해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일들이 뒤에 펼쳐지고 있을 거라고는 안 의원도 짐작 못하셨을 것 같아요.
십사 년 사월 팔일 날 최순실 정유라를 세상 밖으로 처음 꺼냈고요.
예.
그 당시에도 화면 자료를 보니까 국정농단이라는 표현을 제가 썼더라고요. 그리고 국무총리에게, 네, 그렇더라고요.
아, 그때도 쓰, 쓰셨어요? <laughs> 어.
네, 그리고 국무총리에게 이 국정농단을 국정조사를 해야 된다 라고 제가 표현을 했더라고요.
예, 예. 음.
에, 그런데 왜 이것이 묻혔는가? 딱 일주일 후인 사월 십육일 날 세월호가 침몰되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세월호 침몰과 동시에 최순실 정유라도 침몰되었어요.
음.
저는 참 이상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저는 그 이후에 어, 세월호 아이들과 천일을 제 나름대로 최순실 국정농단을 추적을 했었거든요.
예, 예.
그 제 나름대로 힘들고 또 외롭고 두려웠던 순간을 세월호 아이들이 지켜줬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예.
저 운명적인 시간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난 사 년 돌아보면.
네.
그래요. 어쨌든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법원 선고가 내려집니다. 아, 지금 반의 반도 못 밝힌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이마저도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 측은 받아들이지 않고 있어요. 재판에도 계속 출석 안 하더니 오늘 선고 날도 출석 안 할 것 같고요.
생중계 결정 났는데 이것도 부당하다면서 가처분 신청, 예, 일부 금지 요구하는 가처분 신청을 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법원에서 각하가 되긴 했습니다만 어떻게 바라보세요?
이 국정농단 이게 참 말도 안 되고 이제 국민을 우습게 보는 이 통치자의 처사이지 않습니까?
음,
국정농단만큼이나 이 재판 거부는 국민을 우습게 보는 이 처사라고 보는 건데요.
예,
티비 생중계를 뭐 금지 요구했잖아요. 이거 역시도 국민의 알 권리를 방해하겠다는 것이거든요.
예, 예,
음. 박근혜 대통령이 정상적인 사고라면 오늘 일 심 선고하는 날에서는 본인이 직접 나와서 국민들께 죄송하다는 음.
예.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상적인 사고라면 적어도 오늘은 나와야 된다. 그동안 재판 못 나왔더라도
그게 정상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국민을 뭐 두려워하는 그런 전 대통령의 처신이지 않겠습니까?
적어도 오늘은 나와야 된다. 오늘은 나와야 된다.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뭐 나오지 않겠죠.
안 나올 것 같아요.
국민들을 우습게 하니까는.
예. 제가 봐도 오늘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생중계에 대해서 이렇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올 것 같지가 않은데 그렇다면 얼마나 선고가 내려질까? 일단 검찰의 구형은 징역 삼십 년이었습니다. 최순실 씨는 이십 년 선고받았습니다. 벌금 백팔십억 원 받았고요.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느 정도로 예상하세요?
최순실 씨보다는 형량이 많아야 되겠죠.
그 적으면은 어제 <laughs> 권영철 선임 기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만약 최순실 씨보다 적게 나오면 최순실이 대통령이었다는 걸 인정하는 셈이 된다. 그런 얘기 하면서 저 좀 뭐 허탈한 웃음이 나던데.
근데 법이라는 게 그래도 저, 에, 상식을 뛰어넘지는 못하는 거니까는요.
예, 예.
에, 그런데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 거부도 형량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거든요.
아, 재판 거부도.
예, 그래서 오히려 어쩌면은 구형보다 더 높게 나올 수도 있다.
예.
보통은 예, 판사에게 이제 괘씸죄로 걸리면은 더 많은 형이 선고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만약에 재판 거부를 참작을 해서 구형보다 더 높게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예. 구형 삼십 년보다 더 높게 나올 가능성도 있다. 뭐 이게 안 되는 일은 아니지만 사실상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그,
이게 그 지금 뇌물죄가요.
예.
만약에 제가 일억을, 일억 뇌물을 받으면은 감옥을 십 년을 삽니다.
예, 예.
예, 지금 거의 천억 가까운 뇌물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애초에 이게 무기징역도 가능했던 정도의 범죄 행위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기존의 구형량 플러스 재판 거부 이것까지 한다고 그러면은 우선적으로 최순실 형량보다는 결코 낮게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낮게 나오려고 해도 나올 수 없다. 또 괘씸죄에 걸렸기 때문에 구형을 뛰어넘을 수도 있다. 이런 말씀.
아까 어, 오늘 일 심 선고 내려진 뒤에도 풀어야 될 과제 무기농단 말씀하셨어요. 무기농단.
네.
사실 이 얘기는 처음 나온 얘기는 아니고 그 국정농단 국면에서도 안민석 의원이 저 뉴스쇼 출연하셔서 여러 번 얘기를 하셨었어요.
네.
근데 더 이상은 밝혀지지 않았단 말입니다. 이거는 안 밝힌 거라고 보세요. 밝히려고 했는데 아무것도 안 나온 건 아닙니까?
아니, 둘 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제 특검의 수사 대상 리스트가 열다섯 가지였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무기 관련된 수사 이거는 열다섯 가지 포함되지 않아서요.
음.
예, 특검이 수사를 못했고요.
예.
어, 그러나 만약에 이제 수사를 했다 할지라도 이것은 워낙, 음, 미국에서 은밀하게 이루어진 거래이기 때문에 밝히기가 쉽지 않았겠죠.
어. 이거는 합리적인 의심인 거죠. 그걸 뛰어넘는 어떤 단서도 쥐고 계시는 건 아니고요.
저는 이제 이 의문의 시작점을 김관진 씨가 이천구 년부터 가족들과 함께 미국 워싱턴에서 체류를 했을 때 어, 누군가가 김관진 가족을 후원을 했거든요.
예. 예.
어, 국내에서는 에, 체재 비용이 가지 않았을 거라고 보고요. 어, 미국 내에서 누군가로부터 후원을 받았을 가능성을 저는 의심을 하거든요.
어. 이것도 뭐 제보 받으신 게 있으신 거예요? 아니면은
당시 제보를 받았죠. 어, 당시에 김관진 씨 미국 체류 그 내용을 잘 알고 있었던 군 내부의 예비역 장성께서 어, 아마 무기회사로부터 무기회사와 관련된 돈, 돈으로 어, 스폰서를 받았습니다.
제보를. 예, 예. 예. 체류했다.
확실합니다. 예? 네, 그런 제보를 저에게 주었죠.
어.
근데 이제 다 모든 논란의 에, 의혹을 해소하기 위한 김관진 씨가 이제 첫 번째 결자 해지하는 방법은 지금이라도, 어, 워싱턴에서 가족과 체류할 당시에 그 비용 송금 내역을 오늘이라도 제출을 해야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촛불을 들고 국정농단이 세상에 드러나기 한 이 년 전에 이미 최순실이란 이름을 처음으로 세상에 예, 선보였다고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되나요? 내놓은 분입니다. 예. 안민석 의원이 뭐 이렇게 큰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를 상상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최순실이라는 사람 때문에 승마협회가 쑥대밭이 되고 있다는 내용을 교육부 차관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안민석 의원의 오늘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지요. 예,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님 나와 계세요.
네, 안민석 의원입니다.
예. 굵직굵직한 고비를 우리가 많이 넘겼습니다만 오늘 아침, 오늘 아침의 소회는 좀 더 남다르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먼저 이제 촛불로 세상을 바꾸신 국민들께 감사드리고요.
예.
이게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입니다.
음.
많이 아쉽죠. 여전히 진실이 반의 반 정도 밝혀졌을까요?
음.
특히 은닉재산은 지금 전혀 손도 못 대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저는 지금 소회를 말하기에는 이르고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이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제 소회를 대신하겠습니다.
반의 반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이 무기농단이 다루지지 않았다는 것은 참 아쉽고요.
무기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뭐 군수비리 같은 거 말씀.
저는 최순실 씨의 국정농단 핵심은 이제 돈 때문이라고 보는데요.
예. 예, 예.
과연 무기에 손을 대지 않았을까, 최순실 씨가.
음. 그 대정부 질문에서 이천십사 년 사월이었어요. 대정부 질문에서 공주승마 특혜 의혹 처음 제기하실 때만 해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일들이 뒤에 펼쳐지고 있을 거라고는 안 의원도 짐작 못하셨을 것 같아요.
십사 년 사월 팔일 날 최순실 정유라를 세상 밖으로 처음 꺼냈고요.
예.
그 당시에도 화면 자료를 보니까 국정농단이라는 표현을 제가 썼더라고요. 그리고 국무총리에게, 네, 그렇더라고요.
아, 그때도 쓰, 쓰셨어요? <laughs> 어.
네, 그리고 국무총리에게 이 국정농단을 국정조사를 해야 된다 라고 제가 표현을 했더라고요.
예, 예. 음.
에, 그런데 왜 이것이 묻혔는가? 딱 일주일 후인 사월 십육일 날 세월호가 침몰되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세월호 침몰과 동시에 최순실 정유라도 침몰되었어요.
음.
저는 참 이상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저는 그 이후에 어, 세월호 아이들과 천일을 제 나름대로 최순실 국정농단을 추적을 했었거든요.
예, 예.
그 제 나름대로 힘들고 또 외롭고 두려웠던 순간을 세월호 아이들이 지켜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예.
저 운명적인 시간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난 사 년 돌아보면, 그래요.
네.
어쨌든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법원 선고가 내려집니다. 아, 지금 반의 반도 못 밝힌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이마저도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 측은 받아들이지 않고 있어요. 재판에도 계속 출석 안 하더니 오늘 선고 날도 출석 안 할 것 같고요. 생중계 결정 났는데 이것도 부당하다면서 가처분 신청, 예, 일부 금지 요구하는 가처분 신청을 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법원에서 각하가 되긴 했습니다만 어떻게 바라보세요?
이 국정농단 이게 참 말도 안 되고 이제 국민을 우습게 보는 이 통치자의 처사 있지 않습니까?
음.
국정농단만큼이나 이 재판 거부는 국민을 우습게 보는 처사라고 보는 건데요.
예.
티비 생중계를 뭐 금지 요구했잖아요. 이거 역시도 국민의 알 권리를 방해하겠다는 것이거든요.
예, 예.
음. 박근혜 대통령이 정상적인 사고라면 오늘 일 심 선고하는 날에서는 본인이 직접 나와서 국민들께 죄송하다는 음.
예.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상적인 사고라면 적어도 오늘은 나와야 된다. 그동안 재판 못 나왔더라도.
그게 정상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국민을 뭐 두려워하는 그런 전 대통령의 처신이지 않겠습니까?
적어도 오늘은 나와야 된다. 오늘은 나와야 된다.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뭐 나오지 않겠죠.
안 나올 것 같아요.
국민들을 우습게 하니까는.
예. 제가 봐도 오늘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생중계에 대해서 이렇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올 것 같지가 않은데 그렇다면 얼마나 선고가 내려질까? 일단 검찰의 구형은 징역 삼십 년이었습니다. 최순실 씨는 이십 년 선고받았습니다. 벌금 백팔십억 원 받았고요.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느 정도로 예상하세요?
최순실 씨보다는 형량이 많아야 되겠죠.
그 적으면은 어제 <laughs> 권영철 선임 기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만약 최순실 씨보다 적게 나오면 최순실이 대통령이었다는 걸 인정하는 셈이 된다. 그런 얘기 하면서 좀 뭐 허탈한 웃음이 나던데.
근데 법이라는 게 그래도 저, 에, 상식을 뛰어넘지는 못하는 거니까는요.
예, 예.
에, 그런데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 거부도 형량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거든요.
아, 재판 거부도.
예, 그래서 오히려 어쩌면은 구형보다 더 높게 나올 수도 있다.
예.
보통은 예, 판사에게 이제 괘씸죄로 걸리면은 더 많은 형이 선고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만약에 재판 거부를 참작을 해서 구형보다 더 높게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예. 구형 삼십 년보다 더 높게 나올 가능성도 있다. 뭐 이게 안 되는 일은 아니지만 사실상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그,
이게 그 지금 뇌물죄가요.
예.
만약에 제가 일억을, 일억 뇌물을 받으면은 감옥을 십 년을 삽니다.
예, 예.
예, 지금 거의 천억 가까운 뇌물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애초에 이게 무기징역도 가능했던 정도의 범죄 행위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기존의 구형량 플러스 재판 거부 이것까지 한다고 그러면은 우선적으로 최순실 형량보다는 결코 낮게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낮게 나오려고 해도 나올 수 없다. 또 괘씸죄에 걸렸기 때문에 구형을 뛰어넘을 수도 있다. 이런 말씀. 아까 어, 오늘 일 심 선고 내려진 뒤에도 풀어야 될 과제 무기농단 말씀하셨어요. 무기농단.
네.
사실 이 얘기는 처음 나온 얘기는 아니고 그 국정농단 국면에서도 안민석 의원이 저 뉴스쇼 출연하셔서 여러 번 얘기를 하셨었어요.
네.
근데 더 이상은 밝혀지지 않았단 말입니다. 이거는 안 밝힌 거라고 보세요. 밝히려고 했는데 아무것도 안 나온 건 아닙니까?
아니, 둘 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제 특검의 수사 대상 리스트가 열다섯 가지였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무기 관련된 수사 이거는 열다섯 가지 포함되지 않아서요.
음.
예, 특검이 수사를 못했고요.
예.
어, 그러나 만약에 이제 수사를 했다 할지라도 이것은 워낙, 음, 미국에서 은밀하게 이루어진 거래이기 때문에 밝히기가 쉽지 않았겠죠.
어. 이거는 합리적인 의심인 거죠. 그걸 뛰어넘는 어떤 단서도 쥐고 계시는 건 아니고요.
저는 이제 이 의문의 시작점을 김관진 씨가 이천구 년부터 가족들과 함께 미국 워싱턴에서 체류를 했을 때 어, 누군가가 김관진 가족을 후원을 했거든요.
예. 예.
어, 국내에서는 에, 체재 비용이 가지 않았을 거라고 보고요.
어, 미국 내에서 누군가로부터 후원을 받았을 가능성을 저는 의심을 하거든요.
어. 이것도 뭐 제보 받으신 게 있으신 거예요? 아니면은
당시 제보를 받았죠. 어, 당시에 김관진 씨 미국 체류 그 내용을 잘 알고 있었던 군 내부의 예비역 장성께서 어, 아마 무기회사로부터 무기회사와 관련된 돈, 돈으로 어, 스폰서를 받았습니다.
제보를. 예, 예. 예. 체류했다.
확실합니다. 네? 네, 그런 제보를 저에게 주었죠.
어.
근데 이제 다 모든 논란의 의혹을 해소하기 위한 김관진 씨가 이제 첫 번째 결자 해제하는 방법은 지금이라도 어, 워싱턴에서 가족과 체류할 당시에
알겠습니다.